Sunhitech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과 품질. 함께 최신 데이터 저장 시스템 솔루션을 탐구해 봅시다. 강력한 디지털 transformation 시대, 데이터는 단순한 운영 지원 자원이 아니라 모든 기업에 있어 전략적 자산입니다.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조직하고 관리하며 보호하는 것은 기업이 정보의 가치를 극대화하고 경쟁 우위를 높이며 기술 변화와 잠재적 위험에 직면하더라도 지속적이고 안전한 운영을 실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데이터 증가 문제, 고속 검색 요구, 보안 확보, 비용 최적화는 여전히 많은 조직이 직면한 어려움입니다. Sunhitech는 유연한 설계로 현대 기업의 모든 규모와 성장 요구에 대응할 수 있는 포괄적인 데이터 스토리지 시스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Synology, QNAP, Dell, EMC, NetApp 등 유명 브랜드의 집중 스토리지 솔루션, NAS 및 SAN 등을 채택함으로써 기업은 용량을 쉽게 확장하고 업무 시스템, 관리 소프트웨어, 감시 카메라를 통합할 수 있습니다. 또는 인공지능. 또한 SDS 기술에 기반한 가상화 및 분산 스토리지 솔루션, 예를 들어 VMware, vSAN, 심심복, HCI 또는 CEPH는 사용 가능한 자원을 활용하고 유연하게 확장하며 인프라 투자 비용을 최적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언제 어디서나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는 요구를 충족하고 중복성을 강화하기 위해 Sunhitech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스토리지 모델을 도입하여 on-premise storage와 AWS, Azure, 구글 클라우드 등 주요 플랫폼을 결합하고 있습니다. 자동 백업 솔루션, Snapshot, 복제, 중앙 관리를 통해 데이터는 항상 완벽하게 안전하며 분실이나 유출 위험을 최대한 줄이고 있습니다. Sunhitech는 기술적인 솔루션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컨설팅, 설계, 설치부터 운영, 교육, 시스템 유지보수에 이르기까지 기업을 지원합니다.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 팀이 기업을 전면적으로 지원하여 스토리지 시스템이 항상 안정적이고 안전하게 작동하도록 보장하며 디지털 시대의 다양한 과제에 대비합니다. 웹사이트 sunhitech.vn에 접속하시거나 info@sunhitech.vn 또는 vintruong@sunhitech.vn으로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지금 바로 002-5777-63으로 전화하셔서 상담을 받으시고 고객님의 비즈니스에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